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아, 예, 왼쪽 여러분들. 네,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 네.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이제부터는 네, 제가 시키는 대로 정면 보고 깜찍하게. 깜찍하게, 깜찍, 깜찍. 하나, 둘, 셋, 깜찍. 네, 하나, 둘, 셋, 섹시하게. 하나, 둘, 어, 봉구씨, 왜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되게 언짢으신 것 같아서. 그럼 하나, 둘, 셋, 섹시. 네, 좋습니다. 여러분 만족하시죠? 네, 이제 앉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자 정리하는 동안에요. 네, 제가 자리가 정리되는 동안 프로그램 소개 간단히 해드릴게요. 네, 라이브데이는 셀럽티비, 브이라이브, 네이버티비 동시 송출 중이고요. 또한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아티스트들의 감성이 터질 때마다 셀럽티비 앱을 통해서 러브를 후원해주시면 서울시립청소년건강센터 나눔봉으로 기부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 아, 오늘 진짜 무대가 꽉 차네요. 아, 혹시 담요 있으신가요? 담요. 네, 담요 좀 챙겨주세요. 네네. 챙겨주신답니다. 네. 아, 너무나 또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정말 본격적으로 공연을 즐기기 전에 한 분 한 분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 날이 너무 덥잖아요. 네, 혹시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 우선 정말 잠 못 드는 밤을 지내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잠 못 드는 밤을 지내고 있습니다.
잠을 왜 못 들어요?
너무 더워서 정말 어, 차라리 차에서 자고 싶어요.
아, <laughs> 네. 아, 정말요?
차가 에어컨이 더 세게 나오기 때문에.
아, 집 에어컨은 세지가 않아요?
어, 집 에어컨 너무 안 세가지고.
아, 정말.
네, 너무 덥습니다, 요즘에.
아, 정말. 다들 이렇게 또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지내시죠?
네.
거의 뭐 온몸이 땀띠가 계속 난 것처럼 되게 좀 그렇긴 한데 정말 약간 뭐 빨리 놀러 가고 싶어요.
네.
오늘의 그 주제 토크처럼 아, 빨리 놀러 가고 싶어요.
네. 네.
어딘가.
네, 감성 터지게 바캉스.
에, 에 그렇어요. 감성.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요?
어, 이렇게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또 신곡이 나왔거든요.
네네네.
잠은 안 오고라는 네, 곡이 나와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우. 그 얘기를 안 그래도 뒤에 할 것이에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다들 저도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너무 반복하거든요.
맞아요.
더워서. 네. 담요가 들어왔습니다.
어, 제 건가요? 네.
네.
아,
네, 왁스 씨 것입니다. 네. 어, 혹시 그러면 바캉스 계획들은 있으신가요?
어, 저는 저번 주에 강원도를 이박 삼 일 다녀왔어요.
네. 네. 와, 부럽다.
예. 근데 저번 주도 되게 더웠잖아요. 근데 낮에 바닷가 갔다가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네네네. 네. 왜요?
<laughs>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서. 아, 정말?
예.
그러면은 바닷가에 푹 담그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어렸을 때는 바다를 보면 무조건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이게 이게 그쵸, 그게 이제.
네. 네. 지금 막 짜고 이러니까. 예.